오늘은 대서고 지나서 왕 한 2개 남았을 거예요. 보스까지, 마지막 엔딩까지. 대서고 맞죠? 대서고 할 차례. 더우면 선풍기 놓으라고요? <laughs> 아니야, 여기 에어컨 있어요. 에어컨 틀었어. 여기 완전 저기 밀폐된 공간이라 선풍기 틀어도 더운 바람 통하는 거라서 상관이 없어. 어제 쇼커 뚫어놨죠, 여기. 쇼커 쏘가지고 하겠습니다. 아, 뭐야. 아, 이걸로 진행할까? 그냥 그소로 쫄구간도 돌파하는 걸로. 모니터가 4개고 지금 본체 2개에 방음 부스로 아마 에어컨 틀어도 더울 것 같은데 여름에는. 가자. 여긴가? 아하, 여기 맞는 것 같은데? 해머 보고 싶다고? 해머 써도 돼요. 나 해머가 그소보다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특수하는 경우에는 데미지가 좀 더 높고 경직이 좀 더 세거든. 한 방에 안 죽네. 벽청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데미지 보이나요 지금? 잠깐만, 내가 봐볼게. 데미지 보이나? 아, 얘네들은 상관없겠구나. 보스가 안 보이는구나. 나 죽어. 근데 귀찮은 녀석. 가자, 올라가자. 보스였던가? 보스인가 뭔데? 벌써 보스인가? 얘들아, 문 열고 있잖니? 어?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덤비실 거임? 아, 얘네도 데미지 엄청 세. 리프 어택! 맞짱 뜨자, 너와 나. 아, 한번 보내시고요. 와, 역시 대방패랑 틀려, 중방패는.
스태미나 너무 없어. 넘나 없어. 아, 근데 특대검인데 디잡 데미지가 생각보다 안 나와요. 디잡 데미지는 기량이랑 좀 효과가 있는 건가? 벌써 왕이네? 근데 나 물약이? 문 옆에 엘리베이터 있었어? 아, 엄마.
Oh dear. Another dogged contender.
여기 좀 어려운데.
Welcome, unkindled one, purloiner of cinders. Mind you, the mantle of Lord interests me none. The fire-linking curse, the legacy of lords, let it all fade into nothing. You've done quite enough. Now have your rest.
그냥 무명이 아니고 왕자 엄마! 아, 오랜만이다. 잠깐만.
This spot marks our grave, but you may rest here too.
아, 잔불 써졌어? 아직 써졌지. 여기 좀 나한테 어려울 수 있어. 얘가 좀 빨라가지고 그소가 좀 느려가지고 여기 좀 고전을 면치 못할 수도 있거든요. 여기 왕 동생이랑. 오! 왜 이렇게 체력이 많이 바뀌냐고? 뭐 데미지? 좀 방어 셋이 그렇게 강하지는 않고 그래서 한 대 치고 한 대만 칠 수 있습니다. 한 대 치고 구루 시간이 나와야 되는데 그거 너무나 빨라가지고 될까 모르겠네. 1회차도 20트도 안 했다고? 1회차는 근데 무기가 가고일이라 빨랐거든 발동이. 근데 솔직히 한 5트 예상합니다. 지금 1트 썼죠? 5트 만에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니까. 여기 왼쪽에 있었나? 쇼컷이? 왼쪽 어디? 엘리베이터 어디 뜸? 저 뒤에는 길이 뭐지? 5트 안 되면 어떡하냐고? 뭐 그럼 아쉬운 거지 뭐. 아하. 여긴가? 너 아무것도 없잖아. 여기 아니야? 어디지? 나 죽는다. 엘리베이터 어디야? 안에 들어가서인가 혹시?
들어가서인가 보다. 아, 오른쪽이요? 얘들아, 여기 왕이 사는 곳이야. 잔불, 뭐야, 3개밖에 없어, 잔불? 이번에 깨야 된다. 아, 잔불, 저기, 왕, 무명 잡을 때 있어. 아, 무명이란다. 이름은, 아, 저기 뭐지? 왕, 마지막 왕 이름 뭐죠? 왕. 화신이 잡을 때 필요한데. 여기. 안 돼, 안 돼! 내 피! 그 다음. 여기에 쇼컷이. 이건 어디로 연결되는 거지? C자 버튼 아래로 계속 누르고 있으면, 아, 자동으로 가요? 로스릭 성이야, 여기? 여기 맞아? 쇼컷? 화토불 어딨지? 화토불이 가까운데 맞아, 이거? 여기서 엘리베이터 한 번 더 누르면 세계에서 원반 있다고? 농사냥꾼 화토불이야? 아, 여기 어디, 아, 저기 안에 있는 거? 여기 안에 있는 거? 여기 아무도 없으니까. 이렇게 아무 데나 있는데 아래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에스트병? 진짜네? 에스트병에서 멈추네요. 누르고 있으면. 난 지금 단축키도 별로 없긴 한데. 아, 누르고 있으면 에스트병에서 알아서 멈추네. 이런. 와, 꿀팁 감사합니다. 마지막 이제 보스 2마리밖에 안 남았는데 고마워요. 당신을 일찍 만났더라면 좋았을걸. 당신 일찍 제 방송을 봐주셨더라면 좋았을 거예요. 맨날 저거 바꾸다 죽은 적도 있거든요. 물약 바꾸다가. 에스트로 가지는 게 아니라 1번 슬롯으로. 아, 그래요? 바로 가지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태부님. 저한테 지신 분이네요? 저한테 PVP 지신 분이구나. 역시 PVP를 좀 못하시는 분들이 이론이 좀 빠삭하긴 해. <laughs> 어젠가 그제 지신 분이죠? 여기서 2합 아래 유효 누르면은 평가 7개, 7개 받았네. 나도 여기 남겨놔야지. 여기에 원반이 있다고? 와우. 오호. 이거 타면 됨?
아, 좋다. 원반이 10강 재료템 중에 하나인데 나오는 게 정해져 있어가지고. 근데 꽤 많이 나오네. 1회차 때 5개인가 먹었나요? 4개 먹은 것 같은데? 와싸벼. 하나 더 할 수 있다. 잘했다. 완전 치사하게 이거 메시지 어떻게 좀 해보려고. 와, 나도 해놔야지. 잠깐만. <laughs> 나도 뭐 메시지 만들어놔야지. 뭐뭐의 예감. 기분 좋을 때 해놓으면 좋을 수도 있어. 승리의 예감 막 이런 거. 아니다, 행복의 예감. 되게 뻔하지만 이런 거 은근히 많이 눌러줄걸? 이 눌러주면은 피가 차거든요. 피가 차거든. 보스전 때도 차던가 근데? 여러분들 보스전 때도 메시지 찹니까? 한 번도 찬 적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좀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이하 무정 있다. 이하 무기 있다. 공포의 시간이다. 불의 인도가 있기를. 아, 행복이요. 이게 7개다. 이게 7개. PVP 하다가 찰 수도 있어요? 그러면 안 되는데. 이야 말이 유효. 와, 대박이다. 이거 일단은 호평해주고, 나도 똑같이. 나도 똑같이. 원래 다 보이지 않아요. 다른 사람한테도 어차피. 저 사람 문장이 보일 때도 있고 안 보일 때도 있어. 이 앞 아래 유. 이 앞. <laughs> 이 앞 아래. 나도 여기다 메시지. 그러니까 다 보이지 않아. 보일 때도 있고 안 보일 때도 있고 그러거든요. 좋다. 10개 한정이야? 아, 만들 수 있는 건 10개야? <laughs> 숟가락 좀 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올라가야 되지? 가자. 많이 쓰면 전에 쓴 게 지워진다고? 아, 그래? 그러면 정말 정말 너무나 설명을 잘해서 처음 시작 부분에 평가를 막 몇백 개씩 받으면은 보스전한테 막 맞으면서 싸워도 되겠네. 아, 막 맞아도 막 평가 올라갈 거 아니야. 어? 그냥 막 대검으로 막 휘둘러도 돼? 아, 뭐야. 아, 위에 엘리베이터 타야지? <laughs> 저 400개 받은 메시지 있다고요? 와, 그럼 싸우면서 계속 차겠네요, 피가. 무슨 메시지인데요? 뭐 따라 하려는 거 아니고 궁금해가지고 어디다 쓰신 무슨 메시지인지. 응? 눌러서 엘리베이터 내려주시고. 심연의 감시자 뒤에 해냈다. 이거 400개 받았다고? 왜 고생을 많이 했나 보네. 겨우 해냈다. 이거 하나로 400개야? 와, 대박. 어디 위치가 좀 좋았나 보죠? 어디서 장사하세요? 예. 사거리인가봐. 평가 높은 거 안 지워지게 보호할 수도 있다고? 그런 방법도 있어?
해냈다가 은근히 많이. 그래, 해냈다 하자. 여기서 바로 가주시면 왕이다. 이번에 그냥 깨버릴게요. 예. 핫플레이스 공유. 2에서 태양만세 만개 받았다. 별로 안 아파? 1페이지 원래 쉬워. 근데 피할 겨를이 어어 패턴을 다 까먹었다. 해봐. 찌르기. 오케이. 그 다음에요. 오케이. 찍기맨. 뒤들어고 뒤들어고 한박 아바. 어허 어허 둘 따하. 아, 뭐야 이거 찍기. 여섯. 은근히 딜 타이밍은 많은데 이따가 공생까지 나와야지 더 빡셀라나? 할만해, 할만해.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올려치기. 일어났어요. 캔슬 일어나시고. 확실한 것만 때리자. 좋다. 이런 거. 아래야. 우! 요런 거. 너무 빨리 굴렸죠? 시사. <laughs> 페이크 주는 거 봐. 저거 delay 싸움이거든. 둘. 이거는 뒤로 굴리던지 옆으로 굴리던지. 하나? 한 번만이야? 죽는다. 하하우! 꿀꺽! 꿀꺽! 아, 한 번만 굴러라. 두 번 굴르니까 딜 타임이 안 나오잖아. 이것도 안 나온다고? 어디죠? 아, 치사하게. 물약 다 써버림! 간부리도 없는데. 일단 이 phase 가자. 이 phase가 어려운데, 이거. 아, 물약 다 써버렸어.
Oh, dear brother, I'm on my way. Brother, I'm wielding the sword of Lothric's prince.
Rise if you would, for that is our curse.
동생, 승리의 주문을 외쳐줘. 동생이 형을 살리는 거야, 억지로. 데미지 안 보이죠? 이쪽으로 좀 옮길게. 자, 여기 공략은 저 등 뒤에 있는 동생을 공략해야 됩니다. 어부바 안에 있죠. 뒤로 돌아서 때려야 되는데 저는 특대검이라 굳이 뒤돌아서 안 때려도 될 것 같아. 둘 다 맞겠지? 자, 마법 패턴 추가되고요. 거기에 형 패턴까지 추가되는 것입니다. 물약 다 썼습니다. 패턴 좀 볼게요. 동생! 동생! 안 맞네? 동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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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어마어마한 데미지. 후후! 후후! 형제가 우애가 좋아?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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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 침착하게. 다시 오마. 네. 잔부리가 좀 아까워서 다시 갈게요. 이제 깼어. 이제 깼고. 가자, 가자. 1편은 좀비 됐다 사람 됐다 왜 그러냐고? 죽어서 그래, 죽어서. 깜짝이야. 여기선 거의 안 맞아야 됩니다. 압력 뭐죠? 압력 들어왔었어? 타이밍이 좀 안 난다. 아, 뭐 한 대만 때렸는데 타이밍이 없냐? 바로 때려야 되나봐, 이걸로. 다음 턴 스태미너 회복 타임. 아, 방패를 바꿔야겠다. 초무니로. 어차피 방패 안 쓰니까. No. 아이고, 깜짝. 하하. 2페이지.
딜 하나만큼은 엄청나네. 죽어요! 죽는 게 낫겠어. 아, 없어져서 저 패턴이 제일 어려워요. 등 뒤를 때려야 된다. 지금이죠? NO! 시사. 아! 몰라, 벌써 4개밖에 없어? 아, 찬스가 아파요. 아파요. 우후후, 굴러 굴러. 굴러보세. 때려! 바로 안 때리면 타이밍 안 나와. 왜 안 때렸죠? 스태미나 회복이나 해. 총무리 꼈어야 되는데.
To end forever.
죽겠는데? 아! 죽었다. 이겼다. 야, 그레이트 소드 강력하죠? 데미지가 잘 나오니까 실수해도 데미지 빨로 커버가 되네. 밤에 구도님, 아유, 또 100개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핑핑 킹킹 띵글 감사합니다. 마지막 엔딩 남았네요. 고마워요, 구도님.
Welcome home. Very well, then take.
뭐 찍을까요? 체력 38, 지구력 좀 더 있었으면 좋겠어. 체력은 된 것 같아. 30, 40까지 안 가도 될 것 같아.
Farewell, Ashen One. Mayst thou thy peace.
직검 2회차 가자고? 아, 2회차는 안 가요 이제. 만약 가면 이제 마법사나 주술사.
Aha. So.
자, 쟤네가 파는 검을 봅시다. 잠깐만. 쌍환자, 로스릭 성검. 근데 신앙이 14가 필요해. 저거 뭐죠? 기량이랑. 얘네가 뭐 칼을 두 개를 합친다던데, 2회차까지 가면은 칼 두 개를 합쳐서 뭐 한다던데. 그 다음에 로리안 대검, 특대검이네요. 내가 지금 쓸 수 있는 거야. 26에 10. 로리안의 화염, 이것 좀 멋있는데. 특대검 두 개밖에 없나? 두 개 있네요. 저거 한번 사보자. 응? 어딨지? 이 칼 두 개 합치면 쌍왕자의 대검 된다고?
I took the mantle of Lord of Cinder of my own choose.
아, 이거랑 로스릭의 성검이랑요? 이거야. 와, 멋있다. 불 붙이는 거예요. 특수기가 약간 그거랑. 특대검이네, 특대검. 찌르기네요. 그리고 강공격이 찌르기네요. 한 손은 불 붙이기 쓰고. 와, 와. 아까 걔가 쓰던 거구나. 바로 연속으로 쓰고. 와, 멋있는데? 불까지? 근데 정 많이 쓴다, 전기. 5강 가자고? 5강 되긴 될걸 지금? 쌍왕자 검을 합치라고? 1회차라서 지금 안 돼요. 화방 앞에서 고룡자세 취해주면 특별한 모션 준다고? 아, 그래?
어? 한 바퀴 돌기만 하는데? 아, 해준다고? 그런 건 다 마찬가지야. 부끄러워하죠. 모든 모션이 리액션이 있어요. 주사 맞는 건 없나? 아, 부끄러워해. 인사. 같이 인사하고요. 웬만한 거 다 모른 척하네. 가자. 아, 장작이 안 놔뒀지? 뭔가 숨겨진 요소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 밑에 가면은 뭐 저기 기적 파는 애랑 신앙 뭐 마법 파는 애랑 있어요. 제가 안 찍어서 안 가는 건데 걔네들도 뭐 말 걸면 이벤트 같은 거 있고 막 그래요. 아닌데 이거 대빵 의자 아닌가? 아, 로스릭의 성황 2회차인데 아, 뭐 이런 건 기억 안 하고 있잖아. 어디요? 여기네. 여기 맞구나. 로스릭의 성황. 그래서 지금 목 잘라가지고 가지고 온 거야. 제가 되라고. 이렇게 하면은 태초에 화톳불에 넣을 수 있나요? 다 모으고 있는 거야 지금. 감히 어? 왕의 소울을 받았으면서 일을 안 해 이 녀석들? 어? 다 모으는 거지 지금. 가자. 응? 다 모았어.
Noble lords of Cinder, the fire fades, and the lords go without thrones. Surrender your fires to the true heir.
자막 가리네. 죄송 죄송. 저 불 모은 건가 봐. 저게 화톳불에 붙일 불인가 봐. 이걸 나한테 주는 거지. 가서 붙이라고. 뭐가 떨어지는데 뭐지 저거?
Let her grant death
어?
to the old gods of Lordran, deliverers of the first flame.
아, 나 여자니까? 아, 그 얘긴가 보네. 태초의 화로로 왔다. 일단 쉬어주고. 불 좀, 저 너무 어두워 여기. 여기도 머템이 있었는데. 당신이 쓴 메시지가 평가되었습니다. <laughs> 뭐지? 이름 없는 왕, 아니 저기 왕의 화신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는데. 여기 다 불 꺼진 건가? 아, 저긴가 보다. 불검으로 갈까요? 아, 일단 아켜. 어차피 끝이라 마지막 왕이라서. 아, 벌써 왔어? 너 거긴데? 다 온 거 아닌가? 벌써 왔네. 바로 보스였어? 아, 또 레벨이 84밖에 안 되는데 좀 많이 올렸다고 생각했는데 끝날 때 90 몇 됐으면 좋았을 텐데. 바로 저기 PVP 가게.